긴자꾸라는 뜻은 어느 한쪽이 조여지도록 만들어져서 물고기가 그곳에 들어오면 자기 힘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돼 있는 촘촘한 그물망을 뜻하는 일본말인데 명기를 가진 여성을 일본말로 비하해서 말하기도 한다. 긴자꾸라는 말은 일본 요정이 많다는 긴자의 여자를 말한다. 또한 긴자꾸는 일본어로 말미잘을 뜻하기도 한다. 말미잘을 손끝으로 건드리면 오므라드는 걸 빗대어서 하는 말이다. 이것은 타고나야 한다고 한다. 여자의 질은 얼굴만 봐도 그 형태를 짐작할 수 있다. 백안무미, 홍안다액, 흑안진미, 출치불설 등이 최고라는 뜻이다. 이런 여자는 극히 드물다. 산부인과 의사들이 진찰을 하면서 가끔 경험하곤 한다. 만약에 남자가 조금만 시간을 버티면 이런 여자는 심장마비가 바로 온다는 말이 있다. 1000명의 1%의 확률이니 대부분 남자들은 평생에 진짜를 만나기는 힘들다. 1000명의 여자와 연애를 해야 한번 제대로 만나볼 수 있을 정도이다. 그런데 사내들 중에서 물건 시원찮고 못난 것들이 언제나 연장 탓한다고 오직 자신의 여자가 명기이기를 원한다. 마누라가 아이 둘 낳더니 영 흥이 안 나요. 그런 여자 한번 만나봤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남편이 자꾸 나한테 불평을 하는데 자존심도 상하고 스트레스도 받아요. 딴 여자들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 라면서 자신도 남편을 꼼짝 못하게 올가맬 명기이길 원한다. 그러면 그런 여자를 데리고 사는 남자는 행복할까? 그것은 아니라고 한다. 옛말에 재인단명이라는 말이 있는데 다른 말로 하면 재주가 많으면 빨리 죽는다라는 말이 된다. 저 말은 사실 맞는 말이다. 간단한 예로 저 위에서 소개가 된 기생명월이가 명기를 가지지 않았다면 무사람들의 본보기가 되었을까? 황진이도 그랬고 장녹수가 그랬고 옥부향, 자동선, 산월이, 장연홍이 등 당시에 저런 쪽으로 이름을 휘날렸던 대부분이 다 그랬다고 한다. 마찬가지로 저런 여자를 데리고 사는 남자 역시 제명에 못 산다. 옛말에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면 가랭이 찢어진다라는 말이 있다. 다르게 말하면 생긴 꼬라지는 쥐새끼처럼 밴들밴들하게 생겨가지고 백여시처럼 간들간들 거리는 여편네를 데리고 산다고 생각해봐라. 그것이 과연 행복하겠는가? 물 떠오라면 물 떠오고 재털이 가져오라면 찍소리 안 하고 재털이 가져오고 된장찌개나 두부찌개, 김치찌개 잘 끓이며 아이 잘 낳아주면 그것이 바로 춘향이보다 더 이쁜 여자다.
인생이란 저것이 상호 잘 된다고 해서 마냥 행복한 것은 절대로 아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일순간에 이루어지는 하나의 장난에 불과하기 때문이고 서로가 아껴주는 진정한 부부에는 조금 부족해도 크게 상관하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법이다.